자, 볼게요. Lovely라고 하면 이게 형용사예요. 부사가 아니라. 요거는 좀 ly 써야 된다는 걸 기억하고요. 멋진, 사랑스러운 기술 for helping children take the first step toward their own story까지 괄호 칠게요. 자, 그들 자신의 독특한 이야기를 만드는 것을 향해서 첫 번째 단계를 아이들이 가질 수 있도록 돕는인데 여기서 봐야 될 건 helping take입니다. 사역 동사겠죠. 그러면 요 자리에 to take 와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아이들이 이 그들 자신의 독특한 이야기를 만드는 것을 향해서 갈 수 있는 첫 번째 단계를 걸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가장 멋진 기법은 is 동사 표시하고 to ask 그가 그들이 빈칸을 할 수 있도록 요청하는 거래요. 그럼 답은 1번이어서 바로 답 들어갈게요. 너가 이야기를 완성할 수 있도록 해줘요. 너가 그것을 읽기 전에. 자, 그럼 한번 볼게요. I have done this with frequently 괄호 치고요. 나는 종종 흔히 이 기법을 사용해본 이야기가 주어겠죠. Is a tale, 이야기랍니다. I call Benno and Beast 괄호 치고요. 그것은 is based on 동사 표시하고 이야기를 기반을 두고 있어요. 뭘? 성 ST가 보통 성인데 성 베노와 frog를 기반 frog라고 불리어지는 이 이야기래요. 자, 여기에서는 found in an old book by Helen Weather 괄호 치고요. 이 헬렌 웨더에 의해서 발견되어진 바로 이 이야기인데 성 베노와 The Frog라고 하는 이야기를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그거의 원래 원작은요. Saint라고 하면 이제 성자거든요. 약간 뭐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게 없는데 약간 천주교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Saint는 meet 동사 표시하고 개구리를 만났어요. In a marsh 괄호 치고 늪에서. 그리고 tell 동사 표시하고 그것을 to be quiet in case 앞에 괄호 칠게요. 뭐 하라고 했어요? Tell 목적어 to 부정사. 아까 학원에서 allow, ask 많이 했었잖아요. 여기선 그것에게 조용하라고 이제 얘기를 했겠죠. In case 뭐에 대비해서? 그것이 그의 기도를 방해할 것을 대비해서인데 요 문장 조금 한 번만 눈으로 봐주세요. 알겠죠? In case 뒤에 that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What 같은 거 있으면 안 되고요. Later 나중에. 그는 후회했어요. 이것을. 그럼 이것이 나타내는 건 바로 앞문장에서 조용하라고 했다는 거겠죠. In case God was enjoying. 자, enjoying 뒤에 ing. 내가 아까 계속 얘기했을 거야. 꼭 기억해야 돼. enjoy 뒤에 ing 온다는 거. 듣는 것을 즐겼어요. to부터 frog까지 괄호 치고요.
개구리의 소리를 듣는 것을 좋아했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지는 거슬려서 조용하라 했는데 막상 지가 빌고 있는 시는 개구리 소리가 좋아할 수도 있다. 개구리 소리를 좋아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나는 초대했어요. 아이들이 invite to 부정사 외워 놓으셔야 됩니다. 위에 enjoy는 ing, invite는 to 부정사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 tell to 부정사 밑에 적어 놓을게. tell to 부정사, 그 다음에 invite to 부정사, enjoy ing 꼭 기억할게요. 자, 뭐 하는 걸 했어? 아이들이 다른 동물들을 생각하라고 했겠죠. 뭘? 이 성배들, 성자가 만날 수 있는 다른 동물들을 한번 생각해 보라고 권했고요. 그리고 다른 장소들, 어떤 다른 장소들? 그가 그들을 만날 다른 장소들을 한번 생각해 보라 했으니까 여기서 for는 의미상의 주어고요. 얘는 그냥 형용사로 쓰인 거예요. 얘도 의미상의 주어고요. 형용사로 쓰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I then, 나는 그때 tell them, 그들에게 이야기를 했어. 그들 자신의 생각을 포함하고 있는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It is, 그것은 a most effective way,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래요. Of involving children in the art of부터 stories까지. 뭐야? 이야기를 만드는 데 있어서, 이야기를 만드는 것에 대한 예술 작품에 있어서 아이들을 포함시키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하니까 솔직히 이 문장 자체가 완전 핵심 문장이 되겠죠. 그리고 그들은요, 좋아했어요. 좋아하다의 뒤에는 to hear 놔도 됩니다. 듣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가 used, pp 표시하고요. 사용되어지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할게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전반적인 내용이 뭐냐면 말 그대로 아이들이 이야기 창작을 할 수 있도록 돕는 방법을 얘기하고 있고요. 뭐 처음에는 이제 뭐 개구리 얘기도 나오고 뭐 등등 나오지만 결국 하고자 하는 말은 기존에 있는 이야기를 들려주기 전에 스스로 먼저 생각하게끔 해준다. 이런 내용이었을 거라고, 아, 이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